지금은요, 이제 아침에 출근을 했어요. 출근을 해서 이제 구독자분들 전날에 올려주신 이제 상담글들 이런 거 답글을 일일이 제가 다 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사실 강의가 있습니다. 충남대학교 약학대학에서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매번 하는 강의인데 주제는 이제 유산균입니다. 아, 교수님들이 이제 학생들이 많이 좋아한다고 해요. 왜냐하면 이제 책으로 배울 수 없는 이제 실무적인 내용들을 제가 알려드리니까. 또 유산균 제가 전문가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루틴 업무하고 조금 있다가 제가 또 강의하러 가겠습니다. 강의하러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충남대학교가 이제 집 근처라 가까워서 교수님이랑 점심 식사 또 하기로 해서요. 식사하고 한 시부터 강의할 예정입니다.
그 예약 안 하면 못 먹는 집. 오늘 꽉 찰 거예요.
오,
<laughs> 일찍 왔는데도.
그러니까요. 맛있네요. 대학원 다닐 때가 생각납니다. 시간이 참 금방인 것 같아. 인생 금방입니다. 보장균수는 여길 봐야 돼요. 영양기능 정보란을 보고 그 안에 들어있는 총 프로바이오틱스를 봐야 되거든요. 근데 상세 페이지에 뭐 삼백삼십억, 근데 투입이야. 그러니까 투입이 의미가 없는 게 균수마다 생존력이 다 달라요. 내가 천억을 넣는데 어떤 균주들은 일 년 만에 다 죽을 수도 있고요. 어떤 균주들은 백억만 넣는데도 일 년 내내 생존율이 높아서 오십억 이상이 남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투입 균수를 보지 말고 무조건 보장균수를 비교해야 된다. 혹시 궁금하신 거 있어요?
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증상의 경중도에 따라 자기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, 이 사람의 얘기의 히스토리를 들어보고 진짜 가스가 차고 맨날 먹는데 되게 안 좋고 막 이런 분들은 무조건 효소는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다른 건 몰라도 뭐 베르베린 같은 경우는 장기간 먹을 수, 음, 필요는 사실 없거든요. 한두 달 잠깐 먹어준다거나 장 건강을 위해서는 뭐 길게는 육 개월, 짧게는 삼 개월 정도만 투여를 한다거나. 근데 이 사람이 딱 봤을 때 그냥 뭐 배변에만 문제가 올 거가 라이트하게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 유산균 정도 먼저 투입을 해보고, 그러니까 그거의 판단은 결국 약사의 임상과 경험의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프리바이오틱스도 유산균의 먹잇감으로서도 중요하지만, 또 하나가 프리바이오틱스가 이제 장내 세균총에서 분해가 되면 단쇄지방산들이 생겨요. 프로피온산 뭐 이런 것들이 단쇄지방산 자체가 콜레스테롤 감소 등에도 대사증후군에도 도움이 되고요. 또 뭐 유익균의 증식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유익한 역할들이 있어요. 단 이제 구별해야 될 게, 이게 불용성 식이섬유도 있고 수용성 식이섬유도 있잖아요. 불용성은 주로 이제 팽창성 하제에 많이 써요. 그러니까 뭐 변비라든지 이럴 때 많이 쓰고요. 수용성은 아까 같은 단쇄지방산을 늘리는 데 많이 써요. 아, 이제 강의가 끝났습니다. 아, 목이 좀 아프지만 또 학생분들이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강의는 늘 뭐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아, 또 내년에 또 와야 되니까 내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
아유, 오늘 고생하셨어요.
네.
큰 도움이 됐습니다.
아유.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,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.